네, 안녕하세요. 특가 전문 하우스 집순이 하우스의 박은성 팀장입니다. 저희는 오늘 파주시 상지석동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요, 상지석동이기는 하지만 야당동과 맞닿아 있는 상지석동이다 보니까 운정역까지 도보 약 10분이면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여기는요, 특히나 저희 집순이 하우스 시청자님들이 가장 많이 사랑을 해주셨고, 그리고 실제로 이제 입주까지 해서 잘 거주를 하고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여기 현장 되게 유명합니다. 가전 많이 주기로. 정말 풀옵션으로 되어 있는 현장이기도 하고요. 제가 오늘 안내해드릴 타입은 저희 집순이 하우스에서 여기 현장의 테라스는 처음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이 1차 때 분양했던 그 현장을 포함해서 테라스는 처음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고요. 테라스 금액이 정말 합리적이다 못해 많이 내려왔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실장님하고 급하게 촬영을 좀 나왔습니다. 제가 오늘 안내해드릴 타입은요, 완벽 포룸에 야외 정원 테라스가 있는 타입을 안내해드릴 거고요. 분양가는 뭐 어떻게든 민망하지만 3억 원대로 만들어 놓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3억 원대 분양이 가능하고 실입주금 역시 감정평가액이 높다 보니까 약 4, 5천만 원이면 가능하세요. 이것보다 금액이 좀 적다 하시는 분들도 저희 쪽으로 유선 문의를 주시면 최대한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을 잘 풀어서 좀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집순이 하우스에서 처음 소개시켜 드리는 만큼 정말 많은 혜택을 드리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완벽 포룸의 야외 정원 테라스를 3억 원대에 만날 수가 있는 현장, 집 보러 가시죠.
특가 전문 하우스, 집순이 하우스.
네, 집순이 하우스에서는 처음 안내를 도와드리는 완벽 포룸의 3억 원대 풀옵션 현장입니다. 자, 전실을 보니까 저희 집순이 하우스 시청자님들이 가장 많이 좋아해 주셨고 실제로 계약을 해주셨던 타입의 테라스인데요. 여기가 왜 인기가 많았냐면 전실도 길고 넓지만은 여기는 이제 특징이 있죠. 바로 이쪽에 팬트리 공간 겸 신발장이 안쪽으로 되어 있는데 실장이 한번 촬영만 좀 해주세요.
네.
자, 팬트리로 활용할 수가 있는 선반도 있고요. 오른쪽에 키 큰 신발장도 무려 3칸이나 잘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를 정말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 전실에 환기창이 있어서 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실장님 뒤쪽에 보시면 여기 일괄소등 버튼까지 잘 나와 있어요. 자, 여기 단차 시공 같은 부분도 되게 튼튼하게 잘 해주셨고요. 외부에서 들어오는 찬 공기나 먼지 유입을 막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여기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화이트 프레임으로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고, 전실이 워낙 길고 크다 보니까 또 별도로 또 스위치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1번 방으로 가볼게요.
네, 야외 정원 테라스로 나가는 이제 1번 방입니다. 채광이 일단 끝났어요. 보통 테라스 쪽이요, 북향을 많이 끼고 있기 때문에 좀 어두운 곳이 많은데 여기는 진짜 채광이 남향, 동, 남, 서를 다 오묘하게 받고 있는 위치다 보니까 채광이 진짜 하루 종일 좋은 방이에요. 자, 창호 같은 경우에는 KCC 이중 창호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LG 휘센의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신소재의 강마루, 앞쪽에는 각 공간마다 개별 온도 조절기까지 잘 나와 있어요. 테라스는 마지막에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기 2번 방 가시는 길에 가다 보면 여기는 별도로 보일러실을 또 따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보일러실 공간도요, 어느 정도 또 이게 짐이 많으신 분들은 또 이렇게 놓고 보관하실 수 있는 공간을 같이 활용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자, 2번 방이에요. 네, 양창으로 되어 있어요. 역시나 2번 방도 야외 테라스로 나갈 수가 있는 문이 있습니다. 모든 옵션 사항은 다 동일하고요. 방 사이즈도 넓게 비슷해요. 그리고 여기는 뭐가 좀 재미있냐면, 나오다 보면 요 방이 좀 활용도가 재미있어요. 자, 여기를요, 일단 여기가 완벽 포룸 구조의 그 평수가 되게 넓은 평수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를 다이닝 공간으로 꾸미셔가지고 하셔도 되고요. 그 등을 바꿔서 서재라던가 아예 드레스룸, 자녀가 있으면 놀이방으로 활용하시기에도 되게 세련되게 깔끔하게 잘 나올 거예요. 시스템 에어컨까지 다 들어가 있는 데다가 똑같이 개별 온도 조절기를 다 만들어 드렸거든요. 근데 방이 되게 유니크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네.
예, 잘 없는 타입이다 보니까 또 잘 봐주시고. 자, 공용 욕실이에요. 자, 공용 욕실에는요, 조적으로 된 선반으로 이제 조적으로 다 지어져 있고, 욕조가 들어가 있어요. 네, 매립 수전으로 되어 있고, 도기 배치도 잘 들어가 있죠. 이렇게 플랩장에 이제 여다지 이제 수납함으로 또 같이 되어 있고, 그리고 샤워, 이거 스프레이건까지 있어서 청소하기에도 아주 유용해요. 진짜 조적으로 튼튼하게 잘 지었어요. 예. 그리고 여기 공간도 좀 재밌는 게, 자, 아까 설명드렸던 실장 옆에 있는 아까 이 방 있잖아요. 설명했던 거.
네.
이거를 같이 뭔가 연계해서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여기에 콘센트가 다 빠져 있어요. 네, 수납함도 저희가 장을 짜서 만들어 드렸는데, 여기를 소형 가전을 놓는다든가 홈카페로 이용을 하시면은 뭔가 되게 괜찮아 보여요. 그리고 요즘 가정에서 사업들 많이 하시는데 또 이런 게 재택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또 예쁘게 활용을 할 수가 있겠죠. 수납이 일단 너무 좋고, 복도 공간이 이렇게 넓은 복도 공간 없어요.
네, 폭이 진짜 좋아요.
제가 보통 복도 요만하지 뭐 이렇게까지 넓지가 않습니다.
네.
활용이 되게 좋아요. 자, 그리고 주방. 자, 주방 보면은요, 자, 여기 비디오폰 되어 있고, 그리고 거실 주방 보일러 온도 조절기. 자, 이렇게 11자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다 보니까 지금 뭐 요리를 하시거나 뭐 설거지 하시거나 TV 보시는데도 아무 문제가 없고, 손이 자주 안 가는 김치 냉장고는 맨 안쪽으로 무상 옵션으로 드려요. 그리고 강파 오븐 레인지 무상 옵션이에요. 유압 리프트 방식의 밥솥자리. 그리고 여기 앞쪽이 공간이 무릎 공간이 있어서 여기부터 여기까지 다 의자를 놓고 식탁을 같이 활용하셔도 되지만, 이쪽으로 식탁을 따로 이렇게 빼셔가지고 또 식탁 배치를 따로 하시면 느낌이 또 확 달라집니다. 그래서 식탁이 필요하면 식탁을 놓으시면 돼요. 자주 이용하는 이제 냉장고, 양문형 냉장고 삼성 제품으로 저희가 무상 옵션으로 넣어 드릴 거예요.
네.
최신의 제품을. 그리고
식기세척기도 들어가요.
어디요? 여기 있어요. 안에 설명을 아직 다 안 해가지고. 여기 보면은 그 하부장도 되게 좋고 상부장도 좋고, 그리고 인덕션 두 구에 하이라이트 하나에 메리푸드, 환기창도 맞통풍 구조이기 때문에 환기도 잘 돼요. 이쪽에 식기세척기가 무상 옵션으로 들어갈 겁니다. 여기는 대형 가전에 굵직한 건 다 들어오기 때문에 따로 별도로 구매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얼마다? 3억 원대를 일단 만들어내긴 했어요. 살짝 민망하지만 어쨌든 3억 원대에 들어오실 수가 있고, 자, 여기가 이제 주방 옆 다용도실이에요. 여기 워시타워 자리가 잘 빠져 있는데 전에 그러더라고. 수도가 이쪽으로 쓰면 불편한 거 아니냐고. 아니요. 여기 안에 다 있어서 선이 안 보이게끔 저희가 깔끔하게 설치를 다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쪽에 워시타워가 깔끔하게 들어가고, 그리고 애벌 빨래 할 수 있는 이거는 보조 수전이에요. 보조로 이용할 수 있는 수전. 그리고 여기 봐봐, 또 애벌 빨래 할 수가 있는 또 보조 싱크대가 또 따로 있잖아. 싱크볼. 그리고 여기 밑에 보관할 수 있는 수납함. 실장이 밟고 있는 쪽까지는 보일러가 들어와요. 그래서 습기결로 곰팡이 부분 예방하기에도 아주 괜찮겠죠. 네. 그리고 저희는 안방으로 슉 가볼게요. 자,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가 괜찮아요.
네.
집이 워낙 대형 평수다 보니까 곳곳에 사이즈가 다 잘 나와 있어요. 양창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 아치형 목공 시공이 된 드레스룸 입구를 들어가면은 욕실과 세면할 수 있는 손 씻는 곳을 분리해서 나눠놨어요. 완전 호텔식인 거죠. 건식으로 활용을 하시고요. 안방 욕실 같은 경우에는 도기와 대형 해바라기 샤워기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물 쓰는 제품은 여기 하기 때문에 폭이 좋아요. 일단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널널하게 샤워하실 수가 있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여기 앞에 아까 말했다시피 손 씻는 거, 거울, 콘센트 앞에 다 빠져 있고요. 여기 메리트는 아래 하부장이 여기 끝까지 하부장을 다 만들어 놨어요. 수납을 정말 많이 하실 수가 있고, 개어서 보관하는 것들 많이 할 수 있어요. 환기창 크게 잘 되어 있고, 여기 환기창이 또 있어요. 창을 많이 썼기 때문에 뭐 스페셜 부분은 진짜 예방 잘 할 수가 있고, 의자 하나만 놓으시면은 화장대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거울장까지 여기가 다 잘 되어 있습니다. 안에 들어오면은 기역자 구조의 시스템 행거가 잘 되어 있고요. 이것도 같이 활용을 하시면 돼요. 드레스룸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넓게 되어 있는 거죠. 구조가 좋아요.
네.
예. 자, 그리고 거실.
자, 거실로 나왔습니다. 자, 이제 거실이에요. 거실 같은 경우에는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고요. TV 자리 잘 빠져 있는데 75인치 TV가 무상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하나 손볼 게 없어요. 냉장고, 에어컨, 워시타워, TV까지. 그리고 저쪽에는 광파오븐 레인지에 식기세척기까지 구매하실 게 없습니다. 가전 완벽 풀옵션으로 되어 있다 봐주시면 되고, 실링팬 같은 부분도 나무 물결 모양으로 되게 세련된 모양으로 잘 들어가 있고, 집이 이제 개방감 좋게 라인 조명을 선택을 했습니다. 이런 부분도 다 좀 집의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죠. 여기는 이제 야외에서 사생활 보호를 위해서 루버 셔터를 무상으로 설치를 다 해드렸습니다. 보통 테라스 세대에서는요, 어쩔 수가 없어요. 루버 셔터를 이렇게 하면은 정말 최선의 이제 육안으로 이제 디자인적으로도 예쁘고 저희가 이제 신경 써서 다 해드린 겁니다. 이제 테라스 보러 가실게요. 네, 저희는 이렇게 야외 테라스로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데크 테라스가 다가 아니에요. 여기는 담장도 높게 잘 되어 있고요. 여기 특징이 뭐냐면 진짜 어닝이나 우리 요즘 손님들, 입주 손님들 이렇게 예쁘게 많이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스카이 어닝을 하나 예쁘게 씌우시면은 정말 단독 테라스로 그 외부에 노출 없이 정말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거 한번 찍어주세요. CCTV까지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여기는 보안상 안전도 아주 좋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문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데크 테라스로 활용을 하시고요. 여기서 이제 바베큐 파티를 하고 상추나 이런 게 필요하다 하시면은 열고 여기에 상추를 심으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상추를 뜯어가지고 여기가 이제 정원이 있어요. 이렇게 야외 정원이. 그래서 이게 여기에다가 이제 여기서 야외 정원을 활용을 해서 상추 뜯어서 또 바로 <laughs> 먹으면 되겠죠.
네.
되게 괜찮게 잘 해놓지 않았어요?
네.
예, 정말 여기까지가 다 저희 테라스인 부분. 그런데 3억 원대. 그리고 이제 운정역까지도 가까운데, 이런 집이 진짜 없는 거죠. 예. 자, 오늘의 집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저희 집순이 하우스에서는 여기 현장의 테라스를 처음 소개해드립니다. 금액적인 부분도 이제 특가로 내려와 있기도 하고, 실장님이나 제가 지금 소개해드린 테라스 세대 자체가 4억 원을 넘지 않게, 예, 어쨌든 앞자리를 3억 원대에 만들어 놨으니까 이제는 좀 오셔가지고 좀 테라스를 비교를 해서 좀 선택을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저희는 또 언제나 좋은 집으로 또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